안녕하세요. 사료로 알아보는 한국사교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흥선대원군이 집권 중 실시한 서원정리에 대한 사료 기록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한계년사의 사료 내용을 녹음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예전에 선비들이 서원을 건립하여 선현에게 제사하고 백성을 교육하였다. 그런데 최근 그 폐단이 심하자 대원군은 만동묘와 서원을 철폐하도록 하였다. 이에 수만 명의 선비들이 대궐 앞에 모여 철회를 요청하니 대원군이 노하여 그들을 몰아냈고 1,000여 개소의 서원을 철폐하고 토지를 몰수하였다. 이에 선비들의 기운이 크게 막혔다.
자, 위의 내용은 당시 서원의 폐단으로 힘없는 백성들이 고통받고 있어 흥선대원군은 그 정신적 지주인 만동묘와 서원을 철폐하도록 하였고, 이에 유생들이 반발하자 타협 없이 강경하게 대응했던 모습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흥선군은 집권 후 서원 철폐에 대한 과감한 강경개혁을 단행하였습니다. 그가 얼마나 강경했던지는 또 다른 사료 기록인 조선정감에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이는 다시 흥선대원군 AI 녹음으로 풀어 살펴보겠습니다.
무어라? 서원철폐 철회라 했더냐? 이는 절대 안 되는 일이다. 내 다시 한번 천명하노니 앞으로 진실로 백성에게 해되는 것이 있으면 비록 공자가 다시 살아난다 해도 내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알겠는가?
자, 어떤가요? 그러니까 결국 흥선군은 그동안 폐단을 알면서도 반발이 두려워 개혁치 못한 서원 정리를 강경한 개혁을 통하여 완성하여 왕권과 중앙집권적 국가 경영을 회복하고 세수도 확보하는 효과를 거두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이러한 강경책은 유림을 반대 세력으로 돌려 훗날 결국 그는 권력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리 보면 이 개혁은 흥선군에게는 자충수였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흥선군은 이 개혁을 추진치 않았어야 했던 것일까요? 이에 대한 여러분의 평가는 어떠신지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흥선군의 정책 중 서원정리에 대한 사료 기록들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